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수어 설명은 피아버전의 예수 아름다우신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먼저 예수 아름다우신, 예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시면 되는데요. 오른손 중지로는 왼손바닥 찍어주시고 왼손 중지로는 오른손바닥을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엄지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예수. 이렇게만 하셔도 예수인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엄지까지 표현을 해줬어요. 예수 아름다우신, 아름답다 이런 뜻의 수어는 검지로 볼 한번 찍어주시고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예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예쁘다에다가 손을 펴셔서 얼굴 전체를 반짝반짝하게 표현해 주시면 아름답다예요. 검지로 볼 한번 찍고 반짝반짝 해주시면 아름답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위대하다 훌륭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엄지검지를 이렇게 붙이셨다가 오른쪽 머리 쪽에 이렇게 댔다가요. 손을 떼면서 검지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위대하다, 훌륭하다 이런 뜻입니다. 위대하신 주님. 주님은요, 일단 지화로 지읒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놓으시면 지화로 지읒입니다. 이 지읒을 옆으로 하셔서 검지하고 중지만 접어주시면 주예요. 이 상태에서 시작하셨다가 검지, 중지만 접어주시면 주, 받쳐주시면 주님이에요. 이것만 하시면 주고 받쳐주시면 주님이에요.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부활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주먹을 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쓰러뜨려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시작하셨다가 그대로 세우면서 검지만 세워주시면 부활 혹은 회복 이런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거고요. 세우면서 검지만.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어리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 양쪽 볼 옆에서 손목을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아기들이 볼이 통통하잖아요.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이렇게 손목을 돌려주시면 아기라고 한 뜻의 수어도 되고 어리다 이런 뜻도 됩니다. 어린 양, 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 검지만 이용해서 검지를 반으로 접어주시고 양쪽 머리 위에서 앞으로 나가면서 해주시면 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어린 양. 거룩과 공의, 거룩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시작하시고요. 손등이 밖을 향하게 이렇게 두시고 코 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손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점점점 코 쪽으로 가면서 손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거룩, 거룩, 거룩과 공의. 공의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한문 공공자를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왼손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워주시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공공, 공, 공의, 공의. 양손 엄지검지를 붙여주시고 그리고 배꼽 쪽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놓으셨다가 위에 있는 손만 지퍼를 올리듯이 올려주시면 돼요. 공, 의. 어린 양, 거룩과 공, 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새벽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이 귀 쪽에서 붙이셨다가 약간 곡선을 그리듯이 내려주시면 새벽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새벽, 별, 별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이 주먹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해 주실 건데 손을 이렇게 펼쳐주면서 이동해 주시면 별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새벽, 별, 같은, 같다, 뭐뭐 마치, 뭐뭐처럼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를 두 번 탁탁 붙여주시면 돼요. 새벽, 별, 같은, 나의 구주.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펴셔서 가슴에 대시면 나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검지를 고리를 걸어주시면 의라고 한 뜻의 수어인데요. 찬양에서는 제가 이 부분을 생략을 했고요. 나의 구주. 구주라고 한 뜻의 수어는 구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와 그리고 주라고 한 뜻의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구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 이렇게 엄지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이 왼손의 엄지를 잡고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구하다, 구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주라고 한 뜻의 수어를 하시면 돼요. 네, 구주. 모든 하늘 찬양에 모든, 전부 이런 뜻의 수어는요. 손등이 위로 보이게 양손을 이렇게 붙여주시고 양쪽으로 둥글게 표현해 주시면 모두, 전부 이런 뜻입니다. 모든 하늘, 하늘 수어는요. 푸르다, 파랗다 이런 뜻의 수어와 밝은, 밝다 이런 뜻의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파랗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손을 펴셔서 볼에 대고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 스쳐 내려가 주시면 파랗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볼을 스쳐서 내려가 주시면 파란색, 그리고 밝은, 밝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다 펴주셔서 이렇게 교차한 이 상태에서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밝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하셨다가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밝다. 파랗다와 밝다 앞에서 하늘 수어예요. 모든 하늘, 찬양해, 찬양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이 나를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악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른 손은 검지랑 중지랑 피셔서 약간 구부려 주시고 입 앞에서 밖으로 동그라미를 두 개를 그려주시면 찬양하다예요. 찬양해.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드리다 표현도 같이 해주시면 돼요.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해서 이렇게 위쪽으로 손을 올려주시면 드리다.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모든 만물, 만물이라고 한 뜻의 수어도 모든이라고 한 뜻의 수어와 물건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앞에 모든이란 수어를 했기 때문에 뒤에 물건이라고 한 뜻의 수어만 하시면 되는데요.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만 펴셔서 이 왼손바닥을 이렇게 스치면서 앞으로 나가주시면 물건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 주 경배해, 주 경배해, 경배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엄지만 세워주시고 양쪽 몸 옆에서 고개를 숙이면서 같이 엄지도 이렇게 숙여주시면 돼요. 경배, 경배해, 경배 이렇게 드리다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으신 이름. 아름답고 아까 했죠. 아름답고 놀라우신, 놀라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가슴 쪽에 손을 위아래로 이렇게 두셨다가 손을 피면서 엄지가 가슴에 닿도록 해주시면 놀라다, 놀라다 이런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피면서 엄지가 가슴에 닿도록 놀라다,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모든 이름보다. 이름 수어는요. 손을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왼쪽에 이렇게 명찰을 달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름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명찰처럼 달아주셔도 이름 수어인데요. 전 주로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이름, 이름보다, 뭐뭐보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만 세워주시고 손등이 밖을 향하게 해서 한 손씩 위아래로 이렇게 엇갈리게 올려주시면 뭐뭐 보다 이런 뜻입니다. 이름 보다 높으신 이름. 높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오른손 이렇게 검지만 펴주시고 손바닥이 밖을 향하게 해주시고요. 다른 손으로 이렇게 오른팔을 받쳐주세요. 약간 존경의 의미로 받쳐주시고 이렇게 흔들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높으신, 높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모든 이름보다 높으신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아까 배웠던 수어가 다 나오는 문장이라 한 번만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는 이렇게 손을 피셔서 위를 향해서 표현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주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 이름 예수. 네, 마지막인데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영원히, 영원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양손을 동그라미끼리 붙여주셨다가 한 손만 멀리 포물선을 그리듯이 멀리 보내주시면 영원히 이런 뜻입니다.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사랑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왼손에 이렇게 주먹을 쥐고 다른 손을 피셔서 이 왼손 위를 쓰다듬어 주시면 사랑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주 사랑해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